자, 오늘의 하이파이브 퀴즈쇼 우승자는요, 고졸 만점을 맞추신 우리 1등에게는 춤으로
아, 진짜.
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악이 준비되어 있나요? 네, 준비되어 있지 않은 관계로 무반주 댄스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여러분도 행복하세요.
자, 오늘의 하이파이브 퀴즈쇼 우승자 선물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자, 축하 소감 한마디 하세요.
좋은 곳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
시작했을 거 아닌가요?
<laughs> 맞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또 다른 말 하시면 뭐 회사에 뭐 하시면 아니면 여기 또.
오늘 이번 자리를 통해서 뭐 특성화고도 알게 되고 뭐 직업계고도 알게 돼서 되게 뜻깊은 자리였고, 그리고 많은 분들이 보고 뭐 거기에 대한 인식이나 저희 공단에 대한 인식도 많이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우와, 박수 한번 주세요. 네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특성화 고등학교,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궁금하다면 highfive.go.kr로 클릭 부탁드립니다.